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먹거리 제작단 청년 리빙랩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사에이치 연합회의 최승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에이치 연합회 소속의 그런 이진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산한 농산물을 우리 고장에서 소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거기에 맞는 향토 음식을 개발해야 되겠다는 측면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남해만의 특색이 있는 음식이 무엇인가, 남해 오면 뭘 먹고 뭘 사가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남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현재 어떤 상태인가 봤을 때는 사실은 그게 확립이 안 돼 있어요. 남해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어떤 특색 있는 요리,
우리 국민들이 집에서도 해먹을 수 있는, 그게 상품화가 돼서 뭐 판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그냥 국민들이 군에서 나는 재료를 가지고 집에서 애들한테 맛있게 해줄 수 있는 메뉴를 만들어 보자.
사에이치 연합회의 기본적인 캐치프레이즈는 지덕노체입니다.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올바르게 바꿔보자. 사실은 이게 농업에 국한된 건 아니에요. 귀농귀촌하신 분들과 함께 젊은 사람들이 좀 깨어있는 사고의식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 고장을 바꿔보자, 같이 이끌어 나가보자 하는 마음에서 이제 결성이 돼서 지금 현재 회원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생각을 했어요. 기존에 나와 있는 메뉴에 재료만 특산품들을 넣은 메뉴, 아예 없었던 메뉴를 저희끼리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크게 두 가지 컨셉을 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어떤 카페나 디저트집 갔을 때 흔히 볼 수 있는 garlic honey bread, 일반 의성 마늘이나 다른 마늘에 비해서 남해 마늘은 조금 더 강한 맛과 강한 향이 일품인데 garlic honey bread를 만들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나타날까 싶어서 하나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 하나는 마늘종을 베이컨 마리를 만들어 봤어요. 원래 있던 메뉴는 아니고 저희가 독창적으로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상당히 맛있게 만들어졌어요. 아까 말했던 허니 브레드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다른 마늘보다 좀 강해서 실질적인 상품화하기에는 좀 힘들다는 걸 생각을 했어요. 베이컨 마리는 약간 향이 강한 고기와 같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었다. 저희 가설대로 된 것도 있고요.
그 매거진을 만들면서 저희가 논 한가운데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한 들판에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청바지에 반팔티를 입고 사진을 찍으니까 감회가 또다시 새롭더라고요. 그게 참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이 매거진을 만들어서 아는 분한테 줬어요. 그분이 일주일 뒤에 연락이 왔었어요. 만들어 먹었는데 반찬으로 애들하고 맛있게 먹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꽤 의미 있는 일을 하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사실은 저희는 나비 효과를 바라고 있는 거죠. 조그마한 레시피로 농산물이 알려지고 수요가 생기고 음식점이나 카페나 이런 데 보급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남해 올 때마다 소비를 하고 바깥으로 홍보가 되고 전체적으로 남해 농업이 성장을 하는가, 그런 역할을 바라고 있는 거죠.
이러한 시도들이 시작돼서 저희 남해의 재료들을 가지고 먹거리, 음식, 메뉴 이런 것들이 생겨서 보고 가는 남해가 아닌 먹을 거 있는 남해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